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입니다. 2025년 2월 20일 목요일 정규 방송인 질문 답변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국내 및 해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입장해 주시고요. 일어 표시고 좋아요 표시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탱산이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바로 2025년 1월 20일입니다. 20일 신날이죠. 자, 날씨는 여전히 매섭고요. 아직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예, 은단초님, 김광진님 반갑습니다. 이수미님 처음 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함께 참여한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지금도 입장해 주시고 좋아요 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사진 밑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본인 표시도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제일 먼저 제 홈페이지에 오셔서 공부하는 방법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ONEECOTV는 통합의 길을 여는 미래금융 자산증권 토큰 온화폐, 이것이 바로 대문이죠. 자, 기존 금융으로 대비되는 카드와 신금융 블록체인 화폐가 결합되는 과정 속에서 질서가 만들어지고 그 속에서 ONEECOTV 있는 것이고 또 그 중에 또 ONEECOTV가 중심이 돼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네, 1분갑 초선님 반갑습니다. 함께 참여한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일 먼저 ONEECOTV는 이 온로고 중심으로 바로 온로고 바로 밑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손가락 모양 좋아요 표시가 있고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제일 먼저 이전 실시간 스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1분 미만의 쇼츠 요약 동영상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회원 전용 영상이 있겠습니다. 회원 전용 영상. 그리고 초보 회원 영상 있고요. 바로 유용성 확장의 중심점이죠. 자, 멤버십 회원 전에 가장 우리가 회원들이 여러분들이 추천했을 때 가족 승계와 매매를 통해 들어오신 분들이 공부할 것이 바로 초보 회원입니다. 약 20개 정도 동영상인데 전체 합해도 평균 한 4, 5분, 5분 정도가 안 되니까 1시간 정도밖에 안 되겠습니다. 예, 은단촌님 반갑습니다. 김창환님 반갑습니다. 함께 참여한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초보 회원에 꼭 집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휴대폰 전산 강의, 사용법 강의가 있겠습니다. 사용법은 현시대면은 배우지 말아도 여기서 다 배우게 되어 있어요. 자, 그렇게 되시고 제일 밑에는 각종 행사 관련 영상이 있겠습니다. 예, 앞으로 임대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다시 올라와서 왼쪽에서 오른쪽 공부하는 방법은 네 번째 라이브가 있고, 라이브를 통해서 지금까지 한 모든 방송은 녹화된 걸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시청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속도를 조절하시려면 톱니바퀴를 누르시고 톱니바퀴를 누르셔서 재생 속도를 누르시고 0.2배속에서 2배속까지 조절하셔서 보시면 되니까 각자 상황에 맞춰서 본인이 기초가 약하다면 더 느리게 보셔야 되고요. 자, 본인이 기초가 있다면 1.25배속에서 1.5배속 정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시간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각자 상황에 맞춰서 보시면 되고요. 여섯 번째 커뮤니티는 여러분과 제가 소통하는 곳이고, 제일 오른쪽에는 바로 구독이 있죠. 구독을 통해서 바로 제 방송 고정적으로 보시고 그러면 시커먼 종이, 자, 종이 나오고 다시 종을 눌러서 전체 알림을 설정하시면은 시커먼 종으로 바뀌면서 제가 하는 방송은 모두 여러분께 알림이 가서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는 가입이 있죠. 가입은 바로 멤버십 회원을 의미하고 월 8,990원까지 자, 고정적으로 지불하시면 저를 후원하는 것이고, 제가 보다 나은 방송 서비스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제가 오프라인 일반 강의에 여러분을 초대하면은 그냥 참석할 수 있고, 그리고 특별 회원만 참여하는 방송에도 그냥 참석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다 알려드렸고요. 이제 오늘의 방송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최신 미카법에 따라서 승인된 암호화폐가 소식이 막 들어왔죠, 여러분. 그래서 미카법 승인된 암호화폐 어떤 것이 있고 어떤 특성이 있는지, 그렇다면 그리고 ONEECOTV는 우리 원화폐는 언제쯤 될 것인지 한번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번, 자, 현재는 11개인데 다음번 우리 원화폐가 이제 마침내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미카법은 어떤 법입니까? 미카법은 이 유럽연합 내 암호화폐 시장 규제를 위한 최초 포괄적 법안이죠. 법안, 프레임워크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미카법은 2024년 12월 30일 날 공식적으로 이제 시행이 되고 있고, 이제 첫 번째로 11개의 화폐가 선택됐죠.
자, 그 화폐들 리스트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11개 화폐가 있죠. 자, 이들은 뱅킹 서클, 서클, 크립토닷컴, 자, 피아트 리퍼블릭, 멤브레인 파이낸스, 자, 콴토즈 페이먼트, 슈만 파이낸셜, 자, 그리고 소시에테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다음 스테블러네요. 스테블러고 스테블 민트가 있고 모네리움이 있습니다. 모네리움 전부 자, 유럽 국가고 미국 국가에서 나온 서클이 하나가 있고 싱가포르에서 나온 게 바로 크립토닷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발행사는 바로 모회사나 하청회사 같은 경우도 있고 다른 경우도 있죠. 자, 그리고 발행 예정 코인 이름 다 스테이블 코인이죠. 유로 기반이 대부분이고 동시연계 서클과 스테이블 민트고 달러와 유로 기반. 순수하게 유로 달러 기반이 하나가 있죠. 나머지는 다 유로 기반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화폐 모두 어떤 화폐다? 바로 전자화폐 토큰이다. 이 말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개 회사가 유럽 시장과 전세계 시장 놓고 경쟁을 하겠죠. 자, 미카법은 굉장히 중요하죠. 금융시장의 안정성과 투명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제 민간 스테이블 코인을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유럽 시장에서. 자, 그리고 유럽 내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 즉 양성화시키는 것이 규제라는 것은 자, 틀을 만드는 것입니다. 투명하고 규제된 범위 내에서 단계별로 키우는 것이죠. 자, 그리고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표준화가 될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즉 이 말은 미카법을 갖다가 각 나라에서 갖다 쓸 것이다 이거죠. 전 세계 기준은 같이 하나로 연결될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정병선님 오랜만입니다. 예, 그라즈님 반갑습니다. 함께 참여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자, 그럼 결론적으로 봤을 때, 자, 2월 20일 현재 미카 승인된 암호화폐 11개는 모두 전자화폐 토큰이다. 그리고 대부분은 유로 스테이블 코인이고 2개는 달러와 유로를 다 취급하고 한 군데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렇게 결론 지을 수 있죠. 그리고 우리 ONEECOTV 원화폐는 다음번은 자산증권 토큰에 바로 화폐가 조만간 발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여기에 ONE이 포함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조만간 머지않은 시간에 발표될 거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기본 내용 전부 설명드렸고요.
이어서 질문 답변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참고적으로 그리고 오늘 자, 2025년 2월 20일 오후 5시에는 파이코인의 파이 네트워크가 바로 상장을 시작하죠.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OK라든지 자, OKX나 BZ에도 전세계 여러 개 거래소에 상장을 한답니다, 오늘. 그래서 1900만 명 이상의 KYC 인증자와 4,500만 명의 사용자, KYC 인증자가 1900만 명이기 때문에 1900만 명이 지금 실질적인 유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DApp 통해서 세상으로 나갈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NE도 조만간 확장되고 파이하고는 우리는 차원이 틀리지만 우리는 진정 화폐가 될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이어서 질문 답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질문 답변 방송은 멤버십 단톡방의 질문을 우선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자, 그리고 실시간 채팅창에 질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질문을 올려주십시오, 여러분. 자, 멤버십 단톡방의 질문은 오늘 없습니다. 먼저 간단히 또 안내해드리고 ONEECOTV 안내해드리고 질문을 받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질문을 메모장에 옮겼다가 붙여넣기 채팅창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ONEECOTV 비전은 ONEECOTV는 2023년 7월 15일 공식 출범했고 현재 3,530명이 넘었죠. 이제 30명 넘었고 구독자와 멤버십 회원도 수백 명이 되겠습니다. 지구상의 전범위를 방송한 세계 유일한 방송이고요. 초보 비전부터 앞으로 온아카데미까지 풀어서 강의를 할 거니까요. 여러분 좀 있으면 온아카데미 자 가입해서 ONEECOTV 토큰을 별도로 이제 공부를 해서 합격해야지만이 코인을 받는 구조로 갑니다. 그리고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할 가능성이 커요. 때문에 온아카데미는 더욱더 중요하고 어떤 코인도 갖지 못한 ONEECOTV의 장점이 아카데미와 딜쉐이커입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앞에 딜쉐이커와 아카데미가 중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강조가 될 것이고요. 2025년 ONEECOTV 목표는 10만 명의 구독자가 목표고 무난히 달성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멤버십 업그레이드 방법은 유튜브를 여시고 구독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 밑에 구독이 있죠. 누르시고 바로 그러면 제일 위에 온 로고 누르시고 채널 방문 누르시면은 바로 홈페이지에 이렇게 열리고 그러면 구독 종류를 두 번 누르면 시커먼 종으로 이렇게 바뀌고 가입과 혜택 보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가입을 있는 분은 멤버십 최초로 가입하시는 거죠. 가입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오네코 특별 회원 찾아서 가입을 누르시고 혜택 보기를 누르시면은 등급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ONE에코 특별을 선택하시고 업그레이드를 선택하시면은 표시가 되면은 결제만 되면은 바로 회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국 스패너 대모집 안내 되겠습니다. 전국 스패너 대모집 안내겠습니다. 자, ONE에코 특별 회원 ONEECOTV 전국 스패너 대모집 하니까요. 스패너 역할은 ONEECO 방송을 도와주시고 단톡방 도와주시고 오프라인 강의를 소집하시고 또한 봉사해 주시고 지식 상점을 모집하시고 저랑 같이 향후 센터 역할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ONE의 가치는 올라가고 부동산 가치는 떨어지기 때문에 자, 우리는 결국은 이 속에서 무수히 많은 exchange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그게 스패너님들이 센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전국에 각종 컨설팅의 통로가 될 것이고요. 역사책과 명상원 등 공익사업에도 참여할 수가 있고 엔젤 사업 등 수익사업에 참여할 수도 있고 기타 수익사업 참여할 수 있는데 이것이 가장 큰 건데 이거는 때가 되면 발표드리겠습니다. 현재 전국 스패너는 65명이고요. 자, 서울에 한 분, 경기도에 12분, 구리, 광명, 부천, 성남, 수원, 오산, 파주, 화성에 계십니다. 부산에 2분, 경남에 9분, 김해, 울산, 진주, 창원에 있고요. 대구에 2분, 경북에 3분, 포항, 구미, 문경에 계십니다. 대전에 2분, 충남에 3분, 보령, 아산, 천안에, 그리고 충북에 4분, 오창, 청주에 계시고요. 세종시에 1분, 광주에 2분, 전남에 9분, 광양, 목포, 해남, 전북에는 전주에 3분 계십니다. 인천에 2분, 제주도에 1분, 강원도에 원주에 2분, 해외 독일에 프랑크푸르트에 1분, 일본에 1분, 캐나다에 2분, 이렇게 총 65명이고 현재요. 스패너는 계속 지원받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지원해 주십시오. 문자나 톡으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영화 스패너 설명드리고 이거 똑같이 그렇고요. 그리고 제 책 통합일면 미래금융 사전 문고판 사전 판매가 2월 15일, 3월 15일까지 한 달 연장하니까 여러분들이 신청하시고요. 자, 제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결제 계좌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 답변 방송이니까 이제 질문해 주시고요. 예, 글라자님 반갑습니다. 함께 참여 모두 반갑고요. 예, 순이할머님 질문 감사합니다. 순이할머님, 예, 감사합니다. 파이코인 우리 원하고는 성격이 다르다고 하는데 우리 원에 영향이 있나요? 자, 다양한 프로젝트가 나오죠. 그 중에 파이코인은 이제 가장 유저가 많고 1900만이니까요, 사실은. 자, KYC 기준 1900만 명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파이코인도 쇼핑몰이 어느 정도 있죠. 쇼핑몰이 있지만 결국은 변동성을 자, 성공을 할 건데 파이코인은 핸드폰 채굴 방식이에요. 핸드폰 앱 채굴 방식이고 매일 한 번씩 채굴하기 때문에 자, 꾸준히 참고, 그리고 우리 원회원들이 상당수가 많이 갖고 파이코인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일단 기회를 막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신뢰죠. 많은 사람 가입해도 꾸준히 채굴 안 한 경우 많죠. 자, 그래서 파이코인도 자, 언더 거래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그 부분 그렇게 사서 사신 분도 있고, 매일 채굴해서 사신 분들은 활동 여부에 따라서 몇만 개 정도가 많이 있으시고, 순수한 채굴만 하신 분들은 몇천 개 정도가 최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파이도 많으신 분들은 몇백만 개도 있어요. 제가 몇백만 개, 580만 개를 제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파이코인은 자, 오늘 5시에 상장하면 가격이 형성되면서 가격이 당분간 올라가겠죠. 하지만 제 생각으로는 독점화가 분명히 피할 수 없을 거예요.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는데 독점도 점점 독점돼서 결국은 변동성이 만들어져서 결국은 일반 사람들이 지금 사서 들어온 사람들은 변동성에 비트코인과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결국은 힘들 때 팔고, 자, 그렇게 상품으로 될 것이다. 결국은 화폐적 요소보다는 상품적 요소 쪽으로 흘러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ONE의 영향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또 순이 할머니님 또 질문 감사합니다. 많은 전자화폐들은 미카법에 적합하지 않으면 제재를 받으니 솔로 허가를 받는 게 아닐까요? 자, 유럽의 활동하려는 과거에는 바로 국가별로 존재했지만 지금은 이제 민간 영역으로 화폐가 많이 넘어오는 편이죠. 그래서 많은 전자화폐들이 당연히, 자, 전자화폐들이 쉽게 말하면 지금 일종의 블록체인 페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전자화폐, 일반 전자화폐들은 결국은 그 유용성을 가질 수 있느냐 이거죠. 결국은 회원수 곱하기 유용성이기 때문에 결국은 유용성 플랫폼이 결국은 DApp이나 그 속에서 많이 실질적으로 일반 기존 금융권과 연결되고 신금융권의 많은 DApp 속에서 얼마나 그 유용성을 발휘할 수 있느냐. 그런 충성도와 관계가 결국은 경쟁 싸움입니다. 전쟁입니다. 저는 화폐 전쟁의 한 부분이죠. 자, 그렇지만 우리처럼 110만 명의 충성스러운 회원이 있는 경우는 120만 명의 충성스러운 회원이 있는 경우는 전 세계에 없죠. 그래서 그것이 결국은 회원들이 충성도, 교육 이런 것 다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그래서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110만 명이 1100만 명이 아니라 1억 1000만 명, 그 다음에 11억 그렇게 만들면 금방 만듭니다. 우리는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만 쉽습니다. 결국은 막상 확장되면. 그들은 나오기 쉬워요. 그죠? 돈만 있으면 나오지만 그 뒤에 확장성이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야머님. 예, 최동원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환영합니다. 최동원님. 네, 환영합니다. 우리 김인배님 오늘 안 오셨나요? 김인배님. 자, 김인배님은 제가 오늘 방송에 안 들어오면은 방송 끝나고 전화를 드려서 소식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상점 입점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죠. 예, 감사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신 분들 질문해 주십시오. 질문 있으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새로 오신 분들, 자, 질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존에 있는 분도 질문하시고요. 어떤 질문도 가능합니다. 화폐, 금융, 경제, 정치, 외교, 군사행정 모두 가능하니까요. 자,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 없으십니까? 질문 없으면은 오늘 자, 방송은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8시 방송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동원 자산증권 그런 원이 유일할까요? 그건 모르죠. <laughs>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같이 확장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파워, manpower입니다. Manpower. 충성도 높은 manpower와 회사가 유용성의 플랫폼을 갖고 있는 이것이 힘들다는 거예요. 그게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 우리는 교육받는 이 충성도 높은 회원들이 있다는 이것이 가장 큰 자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더 큰 것은 자연이 만들었다는 것이 중요하죠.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 드릴게요. 또 추가 질문이 없나요, 여러분? 자, 질문이 없으면은 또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블록체인 금융 전문가 이재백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 오늘 저녁 8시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